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장신구 룬 핫하죠. 바로 수도사의 뇌정과 해일, 이 두 개가 약간 세트라 보시면 되는데 요거 두 개 다 세팅되어 있으시고 요게 데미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거기에 투력 오만 삼천사백이에요. 와, 이런 수도사 분께서 지원을 주셨는데 지금 핵심은요, 보통 무기룬에 쿨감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나머지 한 자리에 업하냐 오스킬 광휘냐가 결정이 되는데, 바로 지금 무기가 경의의 상위호환 망각이 있으십니다. 기본 공격 적중 시에 쿨감 구 퍼센트씩인데 여기에 공격력 십구 퍼센트까지 달린 이번 신규 새로운 장신구 뇌정과 해일 업화 세팅의 끝판왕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고, 어, 세팅도 한번 볼게요. 치명타 오천사백, 오, 연타 강화 천오백에 강타 강화 천이신데 어느 정도 지금 빠른 스킬과 스킬 위력 투자해 주시면서, 특히 빠른 스킬 조금 이 정도 투자해 주시는 분들이 보통 약간 사이클 굴릴 때 힐 주고 하니까 좀 더 빨리 나가게 하려고 어느 정도 이쪽에 좀 투자해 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레벨업 보너스 카드도 한번 가볍게 볼까요? 네, 지력의지 직업이니까 그 지력의지에 찍어준 게 아닌가 찍어주시면서 갑니다. 육십오 이상에서 볼게요. 방향은 비슷해요. 음, 지력의지 찍을 수 있는 데서 찍어주시고 이렇게. 오. 자, 그리고 무기 봤지만 한번 천천히 더 세팅 살펴보고 갈게요. 첫 번째 무기룬 망각 경의의 상위호환입니다. 와, 이게 뜨셨어. 장신구 네, 좀 더 깊게 설명드리면 해일, 요게 일 스킬 룬인데 깨달음 효과 적용 시에 쇄도의 위력이 대폭 강화된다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패시브의 깨달음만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신성력 소모 시에 깨달음 얻는 것만으로는 모자라요. 그러니까 요게 일 스킬 개수가 세 배 이상이 늘어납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가긴 좀 아쉬워서 이번에 신규 룬인 이 스킬 룬의 뇌정을 사용합니다. 병력 타를 병력장으로 바꿔주는 대신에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던 룬 대신에 병력타 사용 시 백 퍼센트 확률 깨달음 효과를 얻게 돼요. 그래서 기존 삼, 사 스킬 이외에도 이 스킬 사용 시에도 병력타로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사이클이 그래서 조금은 <laughs> 랜덤으로 좀 나가게 되는데요. 뭐 뒤에서 한번 설명드릴 거고, 나머지 공격력 치명타로 힐량 늘려주면서 네, 좋습니다. 그리고 현란함에 마스터 엠블럼도 신성력 소모하면 인도의 진원 얻게 돼서 상대에 다시 어, 신성력 소모할 때 인도의 진언이란 거 얻어서 공속과 이속, 기본 공격으로 주는 피해, 최종 피해량까지 같이 증가시켜주는 딜 관련 옵션이 붙었습니다. 그렇죠? 이건 약간 평타를 좀 치라는 의미 같기도 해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망각이 더더욱 돋보입니다. 와, 망각이 있으시네. 그리고 방어구는 전문은달, 공방 증가, 요것도 현재로서 뭐 기본 공증 갖추고 있고, 딜 쪽으로는 좀 아쉬울 수 있겠네요, 나중 가면. 근데 유효 옵션 되게 좋은 옵션. 절개, 출혈 보유한 저 공격시인데 현재는 출혈 트리거가 없으시지 않나? 없으신 것 같긴 한데 뭐 아군이 출혈 있길 바라면서 <laughs> 공증룬. 그리고 바위감시자. 와, 네, 바위거인 느낌이죠. 바감 칠 회 적중 시 육 초 동안 공증 이십이 퍼센트. 그래서 어느 정도 딜 세팅을 하고 사용하면 더 좋은 룬이 되겠죠. 이제 잘 터지겠죠. 지금 시청자분 오 점 삼사니까요. 그리고 만화 경력 이건 유지하신 것 같고, 거의 갈퀴발톱인데 브레이크 스킬로 주는 피해 이십사 퍼센트 증가인데, 아마도 이제 브레이크랑 무방비 피해가 어, 만약에 일 스킬 데미지까지 이게 증가한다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브레이크가 보통 이 스킬이죠. 여기 일 스 데미지가 만약 증가하면 일 스 힐도 같이 증가할 텐데 저거 섞은 건데 <laughs> 조금은 아쉬운 룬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야, 근데 이거 갖춰진 분들이 정말 흔치 않을 텐데 정말 대박이고요. 자, 그 다음으로 보석도 한번 볼까요? 어, 일 스가 지금 연타, 보조, 이동이 돼가지고 아무래도 일 스킬에 좀 많은 투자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 보조가 가장 중요하겠지만 연타, 이동, 그리고 이 스킬에 방해 있으니까 방해까지 어느 정도 보면 세팅이 어, 연타, 방해, 연타, 방. 아, 기존에 병력 장하실 때 해놨던 세팅인가 보다. 그쵸? 아직 일 스 쪽으로는 좀 덜 돼 있으시네요. 음, 그래서 보조 연타 그러네요. 그래도 오, 현재로서 이 정도만 돼도 <laughs> 전부 지금 S죠. 와우, 깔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음, 네 번째는 S가 좀 덜 돼 있으시고, 네, 이 정도면 야, 보조방해로 이 스킬에 조금 더 집중이 되어 있네요. 요번에 일 스킬 투자 조금 되게 되면서 약간은 좀 바뀌었죠. 제가 직전에 한번 했었는데 오사일일이로 가는 것보다 어, 사실 뭐 엄청 큰 차이는 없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불타는 걸 잘 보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오사 일, 자, 지금 삼 스 불탄다고 쓸 게 아니라 이렇게 일 스 불탈 때 일 스 무조건 써주고, 삼 스 불타면 일단 써주긴 해야 됩니다. 어? 이 불탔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너무 또 오 스킬 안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하고, 자, 한번 사용하면서 불타는 거 이렇게 잘 써주시고, 일, 이, 삼 불탔죠? 삼 번 쓰고 이 불탔죠? 이러면 진짜 운 좀 이스를 연속으로 쓰기도 합니다. 여기 메커니즘 자체가 계속 이렇게 굴러갈 수밖에 없어요.
자, 오 해주고 다시 오, 사, 오, 오, 사, 일, 오, 좋아요. 이 한 번에 오, 일 불탔죠? 너무 좋은 거야, 이러면. 어? 아니, 폰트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요. 그래서 일, 이 한 번. 근데 확실히 오스쿨이 좀 깁니다. 그죠? 망각 없으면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삼 스뿐 아니라 사 스킬도 한번 써주시면서 깨달음을 어떻게든 좀 터뜨려서 이 스킬에 깨달음 들어가면 이렇게 이, 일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요. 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는 쿨 때 특히 잘 써주시면서 사도 한 번씩 해주시면서 불탈 때 이렇게 <laughs> 물 흐르듯이 서로서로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요거는 깨달음과 이번 신규 룬에 연관이 된 내용이고, 그리고 지금 화신쿨이 좀 길잖아. 이런 경우에 더 중요한 게 화신 지속시간이 십오 초예요. 이 시간 동안 쇄도 병력타의 데미지가 증가하죠. 이 때문에 이왕이면 내가 일스랑 이스 투자해줄 때 일스랑 이스 사용하면서 특히 강화해서 쓰기 전에 화신 켜놓고 사용하는, 그러니까 주 데미지 전에 그렇게 사용해주는 게 약간 팁이 될 수 있겠죠. 지금 보시면 사스에도 이렇게 수호진이 터지기도 해요. <laughs> 불타는 게 이렇게 랜덤이 돼가지고요. 삼 한 번씩 써주시면서 일, 이, 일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확정 깨달음이 정말 좋은 거예요. 이래서 일스의 사용 빈도를 다르게 해주죠. 데미지 얼마나 뜨나요, 여러분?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가서 잘 안 보이는데 몇 가지 나오죠, 보통? 시청자분? 음... 그리고 삼스 불탈 때 써가지고 어쨌든 저거에도 깨달음을 줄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쓰자 주의긴 한데 기다리시기도 한다고. 삼 써놓고 오 좋아요. 이렇게 이스에 불탈 때가 있죠. 이러면 이스를 연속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지금처럼. 이런 경우에 소모를 해주고 넘어가야 돼요. 요거를 좀 신경 쓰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 사, 일, 이 해주면서 어일스 불탔죠? 이러면 너무 좋아. 삼, 삼 한번 소모해주고 불 안 탔으면 그냥 가볍게 불 탔으니까 한번 이스! 이런 식으로 <laughs> 또 삼스 불타네요. 쓰면 적당히 근데 일 스킬은 무조건 좀 써주셔야 됩니다. 쿨에 맞춰가지고 이 한번 하면서 또 불타는 거 한번 써주시고, 어? 이런 경우에 이왕이면 일 스 불타는 거 사용한 다음에 사 스 썼으면 조금 더 효율이 잘 나올 수도, 잘 나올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항상 어, 이스 불탔죠. 이스 일스 콤보 하기 전에는 화신 켜주시고, 이렇게 운빨로 불타는 거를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첫 사이클 이후에는 좀 적당히 여유껏 눈치껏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불탔죠? 근데 이럴 때 옷을 켜놓고 이렇게 좀 오 이스! <laughs> <laughs> 이렇게 이스를 연속으로 막 팍팍 쓰기도 하거든. 전 최대 오 회까지 써봤습니다. 아, 이렇게 가능한 수도사. 자, 과연 레이드에서 얼마나 데미지가 나올지. 워낙 지금 레이드가 빨리 터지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재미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코디 이뻐요. 요거 신규 그거잖아. 사제 같아, 사제. 스킬 쓸 때 적당히 좀 평타 좀 쳐달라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될까요? 음, 삼스는 써야겠다, 그쵸? 아, 약간 기다릴 때 그러니까 삼스 불타는 걸 사용은 하지만 어느 정도 좀 평타를 치면서 화신쿨을 줄여야 지속시간 동안 많이 때릴 수 있으니까 화신쿨 잘 보는 분들은 좀 더 이쁘게 굴릴 것 같... 어우, 일스쿨 이런 식으로 돌릴 수 있는 거죠. 이쁘게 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불타는 일스는 무조건 써야 돼요. 평타 치더라도. 이렇게 쓸 때 모션이 있으니까요. 어, 이스는 못 참죠? <laughs> 연속으로 써봤는데 저렇게도 될 수 있다. 적당히 좀 평타 치면서 화신 기다리는 것도 실력이겠다. 그쵸? 삼 스킬로 불타게 한 다음에 이 일 스킬을 쓸 확률과 그냥 안전하게 쿨 돌리는 확률, 이 스킬 돌리는 확률, 요게 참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삼 스킬에 매몰만 안 들면 될 것 같아. 적당히 맞춰서 한번 써볼게요. 운빨이 좀 요소가 있다 보니까 어, 근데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스가 참 많이 불타면 좋을 텐데. 자, 그래서 오사일이일로 한번 시청자분 콤보. 어, 평타. <laughs> 오사 일 이 한번 하고, 아, 불타는 게 이거 타이밍이 아깝다, 그쵸? 일 삼 쓰되 어, 불타면 좋죠? 약간 평타 치면 좀 쿨 돌려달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모션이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 어, 다행이다. 자, 그 다음 일, 이, 일 하는데 지금 이스 불탔죠? 이스 적당히 좀 한 번씩은 쓸게요. 그러니까 이럴 때 삼스를 쓰면 또 모션이 있다 보니까 평타를 못 쳐서 쿨감이 덜 된다 말씀하셨거든요. 이건 삼, 사 한번 씁시다. 불타는 일스 좋아요. 아니, 뭐야 이거. 팔라딘 쓰면 약간 조금 씹을 수 있거든요. <laughs> 불타는 일스 써야죠. 어? 이스! 불타는 이스? 좋았어요. 또 오사 한번 써주고 오사. 그래서 이렇게 평타를 덜 치면 이스가 안 돌아있으니까.
삼 한 번만 치고 어느 정도 말씀하신 거 따라서 오, 사, 삼, 사 한 번만 일, 이, 일. 그리고 다시 오, 사, 일. 불타는 거 너무 좋아요. 어, 또 불탔어요. 이스. 또 이스 불탔어요. 이거거든. <laughs> 이거 보려고. 우리 평타 치면 좀 쿨 줄여줄게요. 오, 일, 사 한번 불타는 거 이거 써야지 이거는. 아, 와, 쿨 주는 거 봐. 일, 이, 아! <laughs> 아니, 전투가 더 길었으면 아, 확실히 더 매력적이었을 것 같은데. 그죠? 지금 오 점 삼이지만 그래도 <laughs> 오, 사. 수도는 이게 좀 아쉬워. 와, 이스 불탔네요. 그래도 일, 이, 일. 이스 또? 일스 불탔죠. 너무 좋아요. 여기서 적당히 조금 평타를 치면서 쿨을 줄여달라고 좀 하셨는데 이게 아무래도 화신 지속시간이 좀 있거든요. 군 약간 늦게 썼네요. 화신 잘 켜주시고 오, 사, 일, 이, 오, 일 불탔죠? 요러면 데미지 높은 거야. 찼을 때 저 삼은 좀 쓰는 편이긴 합니다. 너무 안 쓰면 너무 빨리 끝나서요. <laughs> 이스, 이스 또 불탔죠? 또 불탔죠? <laughs> 이스 불탄 거 마무리 너무 좋고. 렉은 언제 고치냐. 일 불탔죠. 이래서 삼스 불타는 걸 아예 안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근데 전투가 짧은 현 상황상 수도사가 큰 재미를 보기엔 좀 어렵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짧게 쳐봐도 이 재미를 좀 느낄 수가 있죠. 이렇게 약간 로또형 딜러. 이거 로또라 말해도 되죠 사실. 개수가 세 배 차인데요. 이렇다 보니까 좀 색다른 재미가 생겼고 실제로 좀 고점 데미지가 올라갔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럴만한 것 같고, 아, 확실히 이런 좀 다른 재미가 생긴, 이번에는 올빼미를 쓰고 갈게요. 신신신은 아니고 신 하나인데, 자 그러면 치명타 사천사백에 추가타 이천이라 괜찮은데요. 이것도? 보통은 신신신을 맞추고 쓰기야 하는데 없어도 없으면 조금 체감이 덜 되겠죠. 일 한번 쓰고, 자, 이 한번 쓰고, 일 쓰고, 그리고 이제 삼 한번 그냥 쓰면서 적당히 평타 치면서 쿨 한번 굴려줄게요. 그러면 오, 사, 일, 일. 와, 이거 바로 되네. 오, 사, 일, 이. 네, 불타는 게 조금 안 좋았죠. 중요한 거, 오스 쿨 동안 이 쇄도를 잘 써야 돼. 특히 불타는 쇄도. 자, 이스 불탔죠. 이러면 아, 근데 하필 삼 세 계속 불타네. 약간 로또성 딜인 게 이런 게 있어요. 얘가 어, 렉 왜 이래. 불타는 거 너무 좋아. 이렇게 불타면 정말 좋은 거고, 삼스 불탈 때 너무 삼스 치면 이게 또 쿨이 너무 안 돌아서요. 이건 오스 돌려놓고 일, 이, 어, 일스 불탔어. 삼스 한번 불타라. 아. 이스든 일스든, 어, 일스 불탔죠. 이래서 한 번씩 써주면 적당히. 그러니까 이게 오스쿨이 십, 지속시간이 십이 초잖아요. 십오 초. 그거 좀 생각해주면 좋긴 해요. 사실 평타를 치더라도 불타는 거. 이게 불타니까요. 근데 요번에 좀 굴리는 게 많이 독특해졌습니다. 수도사가. 불타는 이스 한번 쓰자. 또 불탔어 이스. 또 불탔어 이스. 또 불탔어 이스. <laughs> 이렇게 되면 너무 스킬을 안 써가지고 평타 친 다음 오, 사, 일, 이 다시 돌려서, 아, 아쉽게도 삼스에 불탔나봐요. 적당히 좀 써주면서 삼스나 사스를 쓰면 너무 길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적당히 좀 평타를 잘 쳐주는 것도 실력일 것 같습니다. 저는 그거를 백 퍼센트 조정을 못 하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확실히 올빼미 쓴다고 해서 솔직히 엄청 큰 체감은 안 들죠. 좀 이렇습니다. 뭐 도움이야 되겠지만 그 정도인가 싶을 수가 있다. 세팅, 뇌정, 해일이었고 우리 시청자분 오만 삼천사백에 이 정도 강한 수도사를 이렇게 덕분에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추후에 이런 것들 공증론으로 바꾸고 하면 훨씬 더 강해질 것 같아요. 그때가 좀 기대가 되고, 자, 재밌게 보셨다, 도움되다 싶으면 오늘도 역시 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 되거든요. 부탁드리면서, 자, 항상 행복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녹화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